리코더온교실 2단계 브람스의 자장가를 각자 연습하고 영상을 녹화한 것을 밴드에 올려주세요.
아이랑 한 곡씩 각자 연습을 해서 누가 점수가 잘 나오는지 서로 내기도 해보고 한 주에 한 곡씩 연습을 해보는 재미도 있는 것 같아요.
이 웹이 있어서 스스로 학습이 가능하고 학습 결과가 마이페이지를 통해서 관리되니까 성취도를 확인하기가 훨씬 수월해진 것 같습니다.
교실 수업에서 어려운 기악 수업을 가정에서 학생들이 주체적으로 할 수 있고 이를 교사가 한눈에 확인할 수 있다는 점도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.
이 앱이 기획되고 활용되는 과정을 보면서 우리가 갑작스레 맞이하게 된 언택트 시대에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교육부의 활약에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.